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입니다. 자, 드래곤즈 도그마 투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가 나는데 위에서? 와우, 그리핀이 있네? 음, 잡아볼까? 일단 피가 네 칸이고 피가 달긴 하나? 일단 불 오지게 붙이고. 피가 안 나는데? 음, 못 잡는다. 도망가자. 일단은 지금 상황이 고블린 동굴을 정리한 다음에 퀘스트를 완료하러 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긴가? 퀘스트 완료가? 에, 아, 이거 빼앗긴 무기구나.
おお、素晴らしい。もしもウォリアーへの鉄、これはどうも。
아, 이렇게 소설어 직업이 되는 거구나.
奪われた武 具のこれはこれで
어, 양손검도 가져왔지.
さらに、よし。
오예.
ジョブギ
어, 이제 전직을 할 수 있는데, 음, 일단은 직업 변경을 할 수 있긴 한데 굳이 안 바꾸고요. 상점 가서 물건 좀 팔아야겠다.
よりはマシです。
이거 바지 왜 이러냐 이거?
私だとかも。
어? 아, 나 이제 봤네? 바지 왜 이래 이거. 이제 퀘스트 해볼까요? 마물토벌. 베른워스 서쪽 하부마을의 리자드맨 토벌 부대를 돕 베르문트 동쪽 끝에 수송부대를 찾는다. 이렇게 퀘스트마다 마커 새겨놨고요. 지금 가는 목표 지점이 베르문트인가봐. Let's go. 뭐 그리핀 잘 날아다니네? 자유롭게 날아다니잖아. 뭐 우리 본 거야? 어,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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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이래? 어우, 죽여줄게. 그래. 혼이라 이거지? 뜨거워지지 마. 뜨거워지지. 뜨거워지지. 집중 공격!
一気に
大丈夫です。
폭탄 심어주고. 오케이, 파이어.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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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오, 잘 단다, 잘 단다, 잘 단다. 음, 좋았고. 폭탄, 뿡 터트려주고. 땡겨, 땡겨, 날개 땡겨.
私が台になります。
한 번 더 땡겨. 한 번 더.
私も全力でいきますよ。
오케이, 넘어뜨리고. 파이어가. 땡겨, 땡겨.
怒らせないで攻撃するのは
넘어뜨렸고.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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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지져, 불로 지져, 불로 지져. 어, 발톱 얻었다. 당겨, 당겨. 어딜 가냐. 이렇게 떨어뜨렸고. 얘들아, 내가 땡겼다잉. 지렸고. 어딜 도망가. 촉!
あんたは
한 번 더 촉 당겨. 왜 이거 언제까지 당겨지냐 근데? 이거 이상해. 야, 이거 엥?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아니지. 아니, 가버렸어? 뭐야 이게? 아니, 나도 같이 날아가야지 줄 잡고. 아, 이거 약간 실망?
はスライム。
뭐야, 슬라임? 어, 나 슬라임은 처음 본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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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슬라임은 처음 보는데?
よく見えそうです。
어, 얘들아, 돌격.
見て
여기구나. 위치 도착했네. 주식, 휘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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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리릭. 핫블레이드. 음, 별거 없어. 음, 고맙다니. 임무 때문에 온 거다. 음, 여기 느낌표가 뜨네? 어디야, 이거? 여긴데?
素材となるものを入手しました。
오, 저기 골렘 뭐야?
ました。
어, 골렘 뒤에 이상한 거 있는데?
そ ろそろ進まないと。
드래곤이야, 저거? 나 절대 못 가고 멀리서 구경하자. 좀 먼 여행을 떠나야겠다. 삼 번 갔다가 이 번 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 여행이 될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퀘스트 하는 거에 좀 편할 것 같아요. 어차피 들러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한 번은. 어? 지들끼리 싸운다. 와, 이거 대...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난리 났어. 종족이 이게 몇 개야 지금. 야, 이거는 처음 보는데? 늑대, lizardman, 하피 다 뭉쳤네? 그래, 다 죽여주마. 순서를 기다리시오. 내려와, 이 자식아. 방금 장면은 좀 희귀했다잉? 오, 뭐 뭐야? 아니, 나는 뭐 사이클롭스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미노타우루스인데? 얘네들끼리 싸우게 해보자, 고블린이랑. 오, 쉣. 어, 하피도 있어, 씨. 애들아, 일로 와봐. 얘들아, 얘들아, come, come, come. 어, 온다, 온다. 미, 미노타우루스. 오, 쉣. 어, 그리핀까지요? 예? 이 뭔 난장판이냐? 일단 잡목 컷. 저 소 어떻게 잡냐? 어어어, 오지마. 에에? 에이, shit. What the hell? 뭐하는 짓이야? 안 괜찮아. 죽을 뻔했어. 뭐하는 짓이야? 그리핀이랑 싸우라고. <laughs> 미치겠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우, 쉣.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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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폭탄 심어.
追加して攻めましょう。
もちろん 問題なしです。
어우, 터졌다. 당겨. 잘 안 당겨지는데?
冷静になってください。動きに惑わされ。
어, 넘어뜨렸다. 으으으, 죽어, 죽어, 죽어. 넘어뜨려주고. 이렇게 폭풍딜, 폭풍딜. 잡겠는데, 잡겠는데. 와우, 잡았다. 아, 경험치 삼천. 어떻게 잡았냐, 진짜.
素材 採取できる。
말이 안 돼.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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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좋았어요. 첫 토벌이다, 이 말이야.
文字がありますね。確認。
読んでみましょう。
아, 가져왔어.
俺、少なくてごめん。
아싸, 깼다. 우차를 타고 메르베로 가서 렌나르트 앞으로 편지를 전달한다. 어, 완료.
おグレゴル殿と仕事をしたい。
何はともあれ、まずは成果。
아, 드디어 됐네. 도노반에게 보고한다. 도노반이 누구지? 여기구나. 다시 저기로 가야 되네. 일단 여기 퀘스트도 다 완료했고요. 독항아리? 독항아리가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우쩌 우쩌.
各社様、すぐに助けます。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
음. 어? 아, 어차피 도마뱀 없으니까 괜찮아. 음. 실수했는데 에, 모르겠다.
やってくれたようだな。しかしまあ毒がちお前ほどのものならば。
아싸, 완료. 기관초석 테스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사용하면 사라지는지 보자. 오우 예.
うまく移動できましたね。
아, 사라지네. 난 사용하면 사라지는 걸로. 아, 맞네. 여기에 파네. 가격이 비싸긴 하다. 찰나의 비석. 많이 비싸네. 아, 여기 바다가 뭐. 이야, 저기로 가야겠는데? 역참마을이 어디야? 한번 타볼까? 출발, 출발 안 하나? 아, 눈 감기 하면 되는구나. 뭐야? 뭔 습격이요. 편하게 갈 수가 없구만. 오. 아, 편하게 왔는데 빠르게? 좋은데? 어디쯤이요? 어, 너무 멀리 왔어. 잠깐만. 에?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아저씨, 아저씨 멈춰 멈춰. 미쳤나봐. 여기 어디야? 도망가. 와, 전혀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는데? 큰일 날 뻔했네. 아, 처음 갔을 때 내릴걸. 와, 뭐야? 오, 새로운 녀석인데? 당겨 당겨. 안 당겨지는데 이거? 넘어뜨렸다. 지금이다. 근데 또 올라타서 폭탄 심어야겠다. 뺑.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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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컷. 쉽구만.
各社様の判断。
어? 그리핀이 빨렸다. 미친. 어, 드디어 도착했네. 하브 마을.
おい、危険だぞ。
뭐야?
この分隊が先行してるんだが、まだあんたが入りたいならと。
수생생물은 나도 못 잡는데? 아, 여기 동굴에 있구나.
誰 かこいつらを。
무슨 일이야? 아, 얘네들은 이길 수 있지.
影野郎が。
구십. 감사 인사를 받아볼까? 그래 그래 그래. 조심하라고. 어디 또 도와드려볼까?
見えますか？リザードマンですね。
부슈. 음, 뒤져. 뭐야, 입구까지 데려달라고? 가지 뭐. 믿딘 놈아.
後悔させてあげましょう。この一撃が決まるのが気持ちいいんですよね。
믿딘 놈아. 부슈. 아, 이렇게 협력할 수 있구나. 오, 좋은데? 야, 자식 봐라잉. 오, 찰나의 비석.
一瞬で特定の場所に移動。
나 도와줘.
ここぞという時に使うべきですね。
내 엔피씨 죽었어? 어디 갔냐? 죽었나 본데? 안타까운 거지 뭐.
驚いたな。すまない。よくやってくれた。危ないですよ。その先は。あ、突然すみません。ひょっとして村を取り戻そうと思う。先日村、その隙にリザ、一体どうしたものですが、あの、お願いします。あの
뭐야, 리자드맨이 덮쳤다고? 오우씨. 그니까 여기 왜 살아?
みんな気をつけてください。
그냥 리자드맨이랑 둥지를 터가지고 그냥. 너네는 이사해라. 둥지를 다 없애던가. 부슉. 오씨, 여기 엄청 넓다. 히야, 미쳤구만. 저기가 제가 왔던 유적지죠. 처음에 왔었던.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